이번 판에 1등 가봅시다 여러분들. 탈리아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탈리아는 확실히 안 좋죠. AP는 요새 탈리아보다는 뭐 보통 소라카나 조이 쪽으로 가는 경우가 좀 많이 나오죠. 그 다음 뭐 에시페어, 최후 속삭임 일단 만들 수 있고, 일단 레이저 사고요. 돈 안 나오면 렐 페어까지도 들고 가면 하겠다. 혹시라도 렐 이성 뜨면은 또 렐 이성으로 빌드업 하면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나오면 좋은 거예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삼총사인데, 무조건? 무조건 삼총사인 게 카이사 쪽 나와도 굉장히 좋고, 3코에서 베인 나와도 좋고, 세나 나와도 좋았고. 이러면은 어무데에다 팔아주고 자동방어치기 확인만 해주고 5초마다 공격력 하고 데이터 사야 되기 때문에 not bad. 이러면은 스태틱 만듭시다. 레이저도 나왔으니까. 이러면 양각이죠 여러분들. 레이저랑 정찰단 양각이에요. 이거는 레이저랑 정찰단 양각. 레이저 or 카이사. 삼총사의 장점 여러분들, 세게 가고 싶다면은 극한으로 세게 갈 수 있죠. 이러면은 팔아주고 야소를 그냥 들고 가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세게 가는 거죠 여러분들. 카이사 각 나왔네. 이러면 베스트는 보통 피바락이죠. 피바락이나 총검, 정수, 약간 이런 피업 아이템 주면은 제드가 엄청나게 오래 살아남아요. 아, 이번 판 상황 좋은데 여러분들? 항상 느끼는 게 여러분들 미션이 안 걸리면은 운수가 좋아진다. 이거는 라이엇 지금 게임즈에서 제 게임에 지금 방풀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좀 들긴 하는데, 일단 그러면 미션 마려운데요. 아, 뭐 저는 걸어주시면은 지금이라도 가능합니다. 걸어주시는 것들 너무 재밌어가지고. 에코닐라, 람초, 삼정찰, 사정찰이 좋아요. 웬만하면은. 닐라 안 사나요? 일단 닐라는 넘기죠. 베인 먹을만하다. 베인. 아니면 장갑. 도장 한 개? 도장 쓰면은 거의 정찰단이긴 해요. 도장으로 처리하면 장갑을. 이리 6렙 박을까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 6렙 찍으면 진짜 세긴 한데 이거. 박아. 가자 세게. 4코 삼성 찍고 2등하기 3코요? 4코 삼성이요? 4코 삼성 찍을 수 있을까요? 제가 이번 시즌 여러분들 정말 놀랍게도 단 한 번도 못 찍어봤거든요? 각을 안 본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
보건 가고일까지 만들고 싶긴 한데 장갑 돌릴까 그냥 이거? 사정찰로 갈 거면? 이게 더 셀라나? 사정찰이 신이긴 한데 가고일까지 맞아요. 뭐가 더 셀까 여러분들? 이게 더 셀 것 같긴 한데 무조건. 아, 대장갑 방템 노려볼까? 약간 치감은 정찰단한테 필요 없다는 마인드이긴 해가지고. 오, 뒤로 한번 이쪽 돌려서 초가스 써는 게 나을 생각이에요. 그래도 야수가 더 셀 듯? 시너지상. 그러면서 이거 둘 중 한 마리 이상 뜨면은 그때 위협 챔피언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앞라인. 이번 판은 정찰대로 연승하는 그림이네요. 그러니까 정찰단 할 때마다 초반에 연승하는 그림이 거의 안 나왔었는데. 리로 왜 돌렸나요? 얘네 이성 노려보려고요. 3코 이성 페어 저 두 개였어가지고. 와우! 도장 총검인데 베스트는. 아니면 복원을 만들고 함정찰인데 사정찰 쓰자 그냥. KQ 감안해서 미션 성공 시 33만원이요? 4코 삼성 찍고 2등시? 일단 뭘 찍어야 될까요 여러분들 한다면? 아니 여러분들 왜 다음 판으로 가려고 해? 이번 판에 찍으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아니 이번 판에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정손해야겠다 그냥. 도전 예측부터 3코요? 도전! 이번 판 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좋은 아이디어들이 생각나가지고. 원래는 제가 하려고 했던 거는 삼성작 하는 거였는데 7레벨에 이대로 8렙 간 다음에 좀 살살 돌리다가 뭔가 1등분이랑 같이 남았을 때 필요 없는 거 다 팔면서 삼성 찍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면 가능성이 있긴 해 이게. 진짜 어려운 미션이긴 한데 일단 지금 삼성작을 안 보고 8렙 갈 거예요. 8렙. 어차피 지금 엄청 세니까. 품쇼 넣어놓을게요. 아니 품쇼 말고 큰손 넣어주세요. 큰손이면 진짜 확률 높긴 해. 큰손이면. 1등시 막타 한 명당 3만원 가시죠. 와, 저 이러면은 미션이 두 가지네요 여러분들. 지금 한 개는 4코 삼성 찍고 2등을 해야 되고, 한 개는 1등 하고 나서 막타 친 사람당 한 명당 3만원. 선택을 해야 돼. 뭐가 더 쉬울까? 뭐가 더 쉬울까 여러분들? 1등 막타가 더 쉽긴 한데 여러분들 큰 물에서 놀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하남자도 아니고 그쵸 여러분들?
둘 다 할 건데 뭘 걱정하시나요? 그것도 맞죠. 어? 이거? 아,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지금은 버려야 돼. 총검 만들어두자. 총검 적어도 둘 다 주는 거 좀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가야 될 것 같고. 벨베스는 아마 삼성 거의 못 찍을 거야. 벨베스는. 와, 잠깐만, 드문 삼성이네 벌써. 와, 눈물이 썼다. 잠시만. 여러분들 이게 1등, 오히려 1등이 더 빡셀 수도 있긴 해요. 이번 판이 좀 잘 풀리긴 했는데 이거 3총사여가지고 1등 포텐 안 날 수도 있긴 해요. 탈리아 개꿀인데요. 아무도 안 써서. 세트는 일단 쳐내자. 세트는 솔직히 힘들고. 정자단 상징까지 준다고? 진짜 야만하다 여러분들. 진짜. 이걸로 좀 버티자. 송금 해줄게요. 이러면. 벨베스는 못 찍긴 하는데 일단 버티긴 해야 돼. 일단 2등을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라도 쭉쭉 버티긴 해야 돼. 뭐 찍을지는 안 정할게요 여러분들. 뭐 찍을지 정하고 가는 거는 지금 할 그게 아니고 내 생각에 뭐 찍을지 정하면 안 돼. 일단 세져야 돼요. 이게 4코 삼성 찍는다고 장땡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세진 다음에 일단 세지고 2등까지 어찌저찌 가고 1대1 상황까지 간 다음에 다 팔면서 노리는 게 베스트거든. 근데 텐션 높으셔서 그런지 방송 재밌네요. 아, 저도 방송이 재밌어가지고 요새 재밌는데 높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경찰단도 좀 겹치네. 와씨, 까갑이어가지고 이거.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여기는 아마 세트 쓰겠죠? 여기는 소라카 이런 거 쓰겠지. 이러면 에코는 불가능하고 벨베스랑 자크도 좀 힘들어 보이긴 해요. 아우수도 좀 힘들어 보이고. 이번 판 사코 성공시 36만원 언제 끼어요? 잠시만. 목숨을 걸어 잠시만. 자, 생각을 해내. 생각을 해내. 머리를 써 지금부터. 좋은 생각이 있나? 있나? 아! 아, 개까비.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 벨베스를 탈리아로 바꾸고 3별수 호자를 쓰면서 덱파워도 가져가면서 삼성을 찍는? 근데 이걸 지금 생각 중이긴 해요 지금은. 계획 어떤가요 여러분들 혹시?
조금은 돌릴걸.
좋아, 방화벽은 뚫었고.
아, 얘 넣을걸. 아, 비에고도 솔직히 힘들고, 비에고를 쓰면 조합이 너무 약해서 못 버틸 것 같아. 비에고는 조합이 못 버티고. 아, 가가 미치겠네 이거. 아, 벽에서 얘만 때린다.
이날만 기다렸어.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일단 카이사 삼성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일단? 그쵸? 얘는 그냥 쳐내자. 레벨에서 올라가서 춤 맞춘다고요? 춤이라도 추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들. 지금 탈리아 쓰면 너무 약해지고 덱이. 지금은 벨베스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은. 나이스. 굳이 초가스 써야 되냐 이거? 그쵸? 초가스 굳이 쓸 필요 없겠다. 람머스도 이성만 쓰고. 구인수 나이스.
넌
구원의 구인수. 한
이날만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제가 처리하죠.
마리 남았는데? 잠시만.
이날만 기다렸어.
어?
좋아, 가볼까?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
잠시만, 떨지마, 잠시만, 떨지마. 잠시만. 돈 모아, 일단 돈 모아, 이제부터. 충분히 세거든요, 필드는. 이 정도면은 지더라도 막 엄청 세게 맞진 않을 것 같긴 해. 제이드 쓴 사람 없나? 릴라 쳐내. 릴라 이성 뭐가 중요해. 가갑이 좀 많아가지고 이번 판. 그게 좀 걱정이긴 하네.
그렇지. 벨베스 에코 벨베스 다크 에코는 절대 안돼. 에이스도 웬만하면 안되고. 이걸로 버텨. 일단 이걸로 버텨. 일단 1대1까지 가야 돼요. 1대1까지만 가면은 좀 할만해. 그럼 카이사도 팔 수 있거든요, 제가. 우승 각이네요. 우승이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근데? 나 1등 안 해. 나 2등만 시켜줘. 4코 삼성만 찍게 해줘. 1등 양보할게, 내가. 1등 내가 양보할 테니까 4코 삼성만 좀 찍게 해줘. 돈 모을게, 여러분들. 무조건 50킵. 그리고 돈 끌어모은 다음에 필드 다 팔고 한 개만 찍으면 되죠. 아, 까갑이다. 네, 4코 삼성 미션이에요. 어떤 4코든지 삼성 찍으면 돼요. 지보배 시즌8 최초 4코 삼성 가나? 저 진짜 한 번도 안 찍어봐서 세드 찾긴 해야 된다. 아니야. 돈 찍나 하면 돼요. 돈 찍나 하는 게 나아. 내가 약하게 지면 오히려 그만큼 이 사람이 안 죽어가지고 4코가 안 빠지니까. 지금은 탈리아긴 해요. 지금은 탈리아가 가장 가깝고 쓰는 사람도 없고. 여러분 4코 삼성 챔피언이 36골드잖아. 일단 돈은 극한으로 째야 돼 계속. 아, 쇼진 말고 비싼 거 먹어. 그냥 오먹어 먹자. 방금에서 너무 구리고. 이거 붙이지 마. 이성 붙이지 마 이거. 얘드 오케이. 얘고 얘는 버리자. 미포는 버리고 원먹어 자꾸 주고. 아니야. 탈리아 이성 의미 없어. <laughs> 인정 여러분들. 배치가 안 좋은데? 여기랑 한번 1대1 갈 것 같긴 한데 여기 아펠리우스까지 이성이어가지고. 아, 벨베스가 나아요 진짜. 저 탈리아 스킬도 못 쓸 것 같아. 아, 붙이지 마, 붙이지 마. 이거 붙이지 마. 얘는 진짜. 아, 이거 붙여야 되나? 어차피 다시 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포기하자 그냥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가자. 아, 이거 아갑. 여기는 신인데? 잠시만요.
어?
제가 처리하죠.
우쭈쭈쭈쭈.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일단 뭐 찍을지는 정해졌어요. 탈리아는 일단 확정이야. 무조건 탈리아만 볼 건데 다음 턴에 그냥 올인하자 여러분들. 다음 턴에 이거 올인 할만해요. 한 명이라도 죽기 전에 올인. 어차피 치명타는 터지니까. 그만 3에서 내가 붙여 그냥. 확률 올라가니까.
제가 처리하죠.
어?
제가 처리하죠. 철저한 준비는 기본이죠.
탈리아 아무도 안 쓰잖아. 쓰레기 챔피언. 나 2등까지 해야 되는데 잠깐만 지면 안 돼. 2등 해야 되니까 그래도. 우와! 님들 잠깐만, 나 2등 해야 되는데 잠시만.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아 잠시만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나? 한 턴? 어 클론이야 클론이야. 1등 하자고요? 여러분 그 1등이랑 2등에 33만원이 걸리고 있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33만원이 걸렸는데 여러분들 맞나요 그거 여러분들 혹시? 와 세긴 하다 카이사도. 아 1등은 36만원이라고? 아 잠깐만 잠시만. 이따 싸워봐 몰라. 이따 싸워봐. 이따 싸워봐 여러분들. 이따 싸워봐. 이따 싸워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일단 나도 모르겠다. 참고 채워봐 일단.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와 아니 왜 이렇게 세냐 탈리아? 그래도 사코 삼성인가 여러분들? 그래도? 어? 그래도 사코 삼성. 여러분들 생각보다 찍기 쉽네요? 아니 생각보다 찍기 쉬운데? 사코 삼성 별거 없을 수도? 생각 먹어진다 이거 어차피. 별거 없는데 사코 삼성? 쉬운데? 좀 귀여운데 여러분들?
1등 할게요. 카이사 뛰어라, 카이사 뛰어라, 카이사 뛰어라. 어차피 탈리아 메인이야. 와우! 깔끔. 그지? 와, 이걸 사건을 찍었네, 결국. 와, 카이사 삼성이 너무 빨리 떠가지고.